야, 온 김에 자고 가자. 순무 일로 와, 빨리 자자.
<laughs> 아, 흰님 코코넛 껴안고 자시네.
<laughs> 아직도 그런가?
네. 어, 뭐야? 어, 화면이 어지러워요.
찍고 있어서.
아,
화면이 어지러워.
아, 이게 샤워장이구나.
바로,
저 덫인 줄.
바로 알아들은 것도 신기해.
혹시 출발하면 됩니까?
네.
네. 이 방향으로 계속 가면 되거든요? 출발합니다.
야, 글로 가는 거 아니잖아?
아, 몰라요. 이 방향으로 갈 거예요.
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가려면, 알았어. 일로 가자, 일단. 따라감.
예.
34에 22. 어, 탄 부분이야. 여기서 남쪽으로 가면 돼.
East,
사우스야, 사우스.
South,
응.
East 동쪽.
먹으면 안 돼?
I got it.
음.
어, 통나무 존나 미끌미끌.
어, 여기 맞네. 여기로 가라고 길이 나 있는 것 같아.
오우, 홀, 홀. 헝? 헝?
뭐, 여기로 가야 돼요?
홍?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그리고 물 되게 깨끗해 보이는데?
겁나 깨끗해서 한번 봤는데 안전하지 않대. 맞아요?
응. 오른쪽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어, 중앙 쪽으로 가보자, 좀. 뭐야, 어디 갔어? 아, 나 버리지 말라니까.
왜 못 쫓아오는 거지?
나 뭐 붙었나?
거머리. 다리에. 떼줄게.
됐어.
뗐어.
사우스. 사우스로 가면 된다며?
저는 없어요.
그러니까 여기를 탐사하라는 그랬으니까 다 봐야 되는 거지. 뭔가 있을 만한 데를.
33, 26.
구석으로만 하면 완전 탐대야.
그러네. 여기 탄대인데?
그러니까 여기 주변을 다 뒤져야 되는 거야.
이 많은 곳을?
그러니까 뭔가 있겠지. 큰 게. 그러니까 오른쪽도 봤어야 되는 거지, 우리.
저 우리 집 아니에요, 여기?
아니에요.
저 파란색 천 있는 거 우리 집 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? 야, 절로 가보자. 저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파란 천 있는데 저기로 가보자.
안 나오는 데가.
어? 저기요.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. 아니, 탄대라면서요. <laughs> 아, 저기요?
근데 우리 집이 탄대인 건 맞아요.
어, 맞아, 맞아.
아니, 근데요.
그러니까 주변에서 뒤져야 되는 거야.
아니. <laughs> 저기요.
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
아니, 저기요? 가이드분. 왜 우리 여기 못 벗어나는 거죠?
아니, 가이드는 너 아니었어?
아니, 두 번째 가이드는 너님이었잖아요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레전드네. 아주 길치 둘이서 뭐 하세요?
저쪽으로 말고. 일로 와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<laughs>
와, 진짜.
자, 순무씨 갑시다.
어, 여기 뭐 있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
이거 순무님 해줘야 돼. 둘 완전 핵길치야.
<laughs>
진짜 이 거짓말 아니.
저도 길치인데. 저,
레전드. <laughs>
아니야, 나 길치 아니야.
뭔 소리야, 길치야.
여기 뭐가 있는데?
여기, 여기, 일로, 일로, 일로. 이쪽, 이쪽, 이쪽.
여기는 예전 집 가는 길이에요.
뭔 소리야, 사우스인데 이쪽으로 가면은 집 아니야.
여기 예전 집 가는 길이라고요.
내가 봐도 그래 보이는데 예전 집
아니야.
맞아요,
가는 길인데
30,
맞아요.
여기?
예전 집이에요.
여기 앞에 쭉 가면 폭포임.
네, 예전 집 가는 길이야, 여기는.
여기서 왼쪽으로 가보는 거지, 여기서.
그래, 그 왼쪽으로 쭉 가면 폭포라니까?
거기가 왼쪽이 우리 집이라니까?
<laughs> 아니.
여기 예전 우리 집이잖아, 저기. 안 보여?
그러니까 여기, 저기 말고, 저 안쪽 말고, 요 위쪽으로.
아니, 여기 우리 밭이고요.
개웃기네.
야, 내 그 바나나 나무 누가 다 없앴냐?
내가 없었나? 내가 저게 발목했는데?
어, 이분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?
아, 따라와봐. 여기 절벽 위에 올라가면 될 것 같다니까?
너 다들 어디 가셨어요?
그대로 쭉 따라왔는데, 벽 따라서?
아니, 집 근처만 돌다가 하나도 진행 못한 거야?
네.
어, 어, 어? <laughs>
오, 제법인걸. 역시 안 하길 잘했어.
아니야. 기다려봐.
아, 아니, 하나도 진행을 못할 줄이야.
아니야.
레전드.
아니야.
우리 팀 나이스.
아니야.
<laughs>
밑으로 가야 되나 보다.
아, 뭐 하세요?
아까 위로 간다며. <laughs>
아니, 아니, 여기 밑에 길 있어.
길 아닌 것 같은데.